직장에서 일하는 모든 사람들은 일상적으로 스트레스를 경험하고 있습니다. 스트레스는 강도가 다르지만 매우 일상적인 문제입니다. 다음은 직장인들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 몇 가지입니다. 일상적인 운동은 스트레스를 감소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운동을 하면 체력이 좋아지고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솔을 감소시키고 쾌감 호르몬인 엔도르핀을 분비시켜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해소할 수 있습니다. 가족이나 친구와 함께 시간을 보내면 스트레스를 푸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다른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거나 함께 놀이나 스포츠를 즐길 수도 있습니다. 충분한 휴식을 취하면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습니다. 충분한 수면을 취하고 읽기나 영화 보기, 명상 등의 방법으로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세요. 취미 생활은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효과적입니다. 취미 생활은 즐겁고 창의적인 활동을 제공하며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스트레스 관리 기술을 습득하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자기 관리 기술, 시간 관리 기술, 긍정적인 태도 등을 연습하면 스트레스를 효과적으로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스트레스가 너무 심한 경우 상담을 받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상담을 통해 자신의 마음을 이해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. 음악 감상. 음악을 들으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. 좋아하는 음악을 듣거나 마음에 드는 노래를 부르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. 자연 속에서 산책을 하면 마음을 진정시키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공원이나 숲, 바다 등 자연 속으로 나가서 산책을 즐겨보세요. 스트레스를 해소하기 위해 자신의 감정을 기록하는 일기 쓰기도 효과적입니다. 일기를 쓰면 마음을 정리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일상에서 벗어나 휴식을 취하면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습니다. 휴가나 여행을 다녀오면 새로운 경험을 하며 마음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. 이외에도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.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찾아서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스트레스를 제대로 관리하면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살 수 있습니다.